안녕하세요, 여러분. AESchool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동사 to live, to work, to study의 활용에 대해 익숙해질 거예요. 전체 수업을 꼭 마치면서 학교와 관련된 단어들을 풍부하게 익히고 내용을 더 잘 이해하도록 하세요. 시작은 to work라는 동사로 일하다라는 뜻입니다. I work at the post office. 저는 우체국에서 일해요. You work in a bank. 당신은 은행에서 일합니다. He works in a shop. 그는 가게에서 일합니다. We work at the city hall. 우리는 시청에서 일해요. You work in the school. 당신은 이 학교에서 일해요. They work in an office. 그들은 사무실에서 일합니다. 동사는 모든 인칭에서 동일하지만 3인칭 단수에서는 s를 붙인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의문문과 부정문에서는 모든 인칭에 do를 사용하고 3인칭 단수에서는 do s로 바뀝니다. Do I work at the post office? Do you work in a bank? Does he work in a shop? Do we work at the city hall? Do you work in the school? Do they work in an office? 부정형에서는 이 do에 부사 not이 추가됩니다. I do not work at the post office 또는 I don't work at the post office. Do not은 don't로 줄일 수 있습니다. You don't work in a bank. He does not work in a shop. 3인칭 단수에서는 동사가 원형을 사용하며 s는 조동사 does에 붙습니다. 이제 동사 to study로 계속하겠습니다. I study literature. 저는 문학을 공부해요. You study English. 너는 영어를 공부해요. He studies math. 그는 수학을 공부해요. We study physics. 우리는 물리를 공부해요. You study chemistry. 여러분은 화학을 공부해요. They study biology. 그들 또는 그녀들은 생물을 공부해요. 일부 동사에서는 s 대신 es를 붙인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공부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규칙이 있는데 자음으로 끝나는 y로 끝나는 동사들은 ye, ys로 바뀝니다. 작은 깜짝 선물로 영어에서 명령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배워봅시다. 동사의 원형에서 to를 빼고 느낌표를 붙이면 됩니다. 따라서 일해라고 말하고 싶으면 work, 공부해라고 말하고 싶으면 study가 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전체 강의를 수강하면 어휘를 더 풍부하게 하고 to work, to study, to live 동사의 활용에 대한 추가 정보도 알 수 있습니다.